오늘은 인공지능 윤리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들을 하나씩 깊이 있게 탐구해보겠습니다. 이 주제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는 복합적인 영역입니다. 첫 번째로 공정성 및 편향 문제가 있습니다. 인공지능 시스템이 데이터에 내재된 편향을 그대로 학습하거나 심지어 증폭시킬 수 있기 때문에 공정성을 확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과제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채용, 대출 심사, 범죄 예측 등 중요한 의사결정에 활용될 때 편향된 데이터로 인해 특정 집단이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들이 연구되고 있지만 완벽한 해결책은 아직 찾기 어렵습니다. 게다가 공정성에 대한 사회적 기준이 나라마다 그리고 문화마다 다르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합의된 기준을 마련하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공지능이 더 넓은 분야에서 활용될수록 공정성과 편향 문제에 대한 논의는 계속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투명성과 설명 가능성 문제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어떻게 결론에 도달했는지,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알 수 없다면 사용자들은 시스템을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특히 의료, 법률, 금융 등 민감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의 결정이 중요한 영향을 미칠 때 그 결정 과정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필수적입니다. 설명 가능성이 부족하다면 오류가 발생했을 때 책임 소재를 밝히는 것도 어렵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연구자들은 인공지능의 내부 구조를 더 잘 이해하고 결정 과정을 설명할 수 있는 다양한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복잡한 딥러닝 모델의 경우 완전한 설명을 제공하는 데 한계가 존재합니다. 세 번째로 개인정보 보호 문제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방대한 데이터를 활용하기 때문에 개인의 사생활이 침해될 위험이 커집니다. 특히 얼굴 인식, 위치 추적, 음성 인식 등 민감한 정보를 다루는 인공지능 서비스가 증가하면서 개인정보 유출에 대한 우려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법적, 기술적 보호 장치가 필수적으로 마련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개인정보 보호와 데이터 활용의 균형을 찾는 것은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데이터가 부족하면 인공지능의 성능이 떨어질 수 있고 과도한 개인정보 수집은 윤리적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처럼 개인정보 보호는 인공지능 기술 발전과 동시에 항상 함께 논의되어야 하는 중요한 쟁점입니다. 각국은 다양한 규제와 가이드라인을 통해 개인정보를 보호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가져올 일자리 변화 역시 큰 윤리적 이슈 중 하나입니다. 자동화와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기존의 일자리가 사라지거나 변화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단순 반복 업무나 데이터 분석 등 자동화가 쉬운 분야에서는 인공지능이 인간을 대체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는 실업 문제와 직업 재교육 필요성 등 새로운 사회적 과제를 낳고 있습니다. 반면 인공지능 기술로 인해 새로운 직업이 생기고 인간이 더 창의적이고 고차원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됩니다. 이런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사회 전체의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합니다. 정부, 기업, 교육기관이 협력하여 일자리 변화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고 사회적 안전망을 강화하는 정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인공지능 발전이 모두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율 무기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인공지능이 무기 시스템에 적용되면서 인간의 통제를 벗어난 자율 무기가 등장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율 무기는 오작동이나 해킹 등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심각한 피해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윤리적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지기 때문에 국제사회에서도 강력한 규제와 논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여러 나라와 국제기구에서 자율 무기 개발과 사용에 대한 규범을 마련하려는 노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술 발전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효과적인 규제가 이루어지기까지는 많은 도전이 남아 있습니다. 이처럼 인공지능 윤리는 공정성, 투명성, 개인정보 보호, 일자리 변화, 자율 무기 등 다양한 쟁점을 포괄합니다. 각 이슈는 서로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복합적으로 사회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과 함께 인공지능 윤리 문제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와 실질적인 해결책 모색이 필수적입니다. 정부, 기업, 시민사회가 함께 협력하여 모두에게 안전하고 공정한 인공지능 환경을 만들어가야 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